맵은 펄, 공격 진영으로 양쪽 모두 full buy한 라운드입니다.
드론 배치 중.
눈을 가려주지.
Mid push, mid push.
No wall, no wall, no wall. Just go.
벽 설치 완료.
아, maybe B O 아,
아, 아, maybe many, maybe many, maybe three.
가시덤불 발동.
Go out to A. I think M A O P.
M A 크로시.
Care, care A O P, care M N O P.
Go out, go out.
상대팀에 바이스가 있는데 이 바이스가 항상 B메인에 벽을 설치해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라운드는 B메인을 먹은 뒤 바이스 벽을 빼고 진행하기로 했죠. 이것 때문에 B롱에 연막을 친 겁니다. 혹시 모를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죠. 근데 테오가 드론으로 벽이 없다는 걸 알아냈고 그래서 고민하던 찰나에 브리핑 듣고 그냥 뒤치기 방지용으로 벽을 설치해줬습니다. 그리고 아스트라 lurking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 B사이트 elbow 쪽으로 가시덩굴을 하나 던져줬죠. 이건 바이스가 본대에 있다는 정보를 일부러 흘려주면서 상대에게 lurking이 없을 거라는 일종의 심리전을 걸어준 겁니다. 이런 게 바로 혼이 담긴 구라라는 거죠. B작업을 하면서 B에 상대가 많다는 걸 알아냈고 동시에 아스트라가 A쪽 정보를 조합해내면서 동선이 결정됐습니다. 그래서 팀원들이 돌리기 편하도록 자연스럽게 앞땅을 먹어놓는 모습이죠. 이때 작은 디테일이 하나 있는데 B에 사람이 많다는 건 곧 B사이트 진입이 어렵다는 걸 뜻합니다.
아, maybe many, maybe many, maybe three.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빠져서 sub plan을 준비해줘야 되는데 대부분의 감시자들이 이런 역할을 해주고 이 장면이 바로 sub plan을 위해 미리 빠지고 있었던 모습이죠.
저기야.
They smoke here. Maybe they know now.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They go rotate now.
three B.
Okay, one more go B.
Club.
A action go B.
삼십 초 남았습니다.
Care backside, care backside.
They know, they know we go B, I think.
그냥.
One more, one more, one more.
실명 준비. 아직 준비 중.
Care backside. Reyna was box.
설치. 잘 안 보일 거다.
O P C T.
G T O P.
찢어 발겨라. 가시덤불 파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쓸모없군.
아, maybe O P save, O P save, O P save.
다시 B main으로 돌아가는 이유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한 번 더 sub plan을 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팀원들이 뚫는다면 그대로 뒤로 돌아 뒤치기를 때리면 되는 거고, 실패한다면 제가 있는 곳으로 팀원들을 불러오면 되니까요. 더 디테일한 설명이 필요한데 이거는 좀
내가 B 먹어.
I go to A.
이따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살펴봅시다. 여기선 상대방의 reclear를 견제하면서 최대한 조심스럽게 전진해줬습니다. 이때 핵심은 상대한테 제가 B main에 남아있다는 걸 최대한 들키지 않는 거였는데요.
They smoke. They know.
상대가 B main에 연막을 쳐뒀죠? 이건 연막이 꺼지기 전까지는 엔간해선 B 사이트 안에 상대가 있다라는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B main이 조용해지긴 했지만 정말 아무도 없는지는 두 눈으로 직접 보기 전까지는 모르니까요. 즉 연막이 꺼지고 난 뒤에 jump peek을 하든 peeking을 나오든 한 번은 나왔을 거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일부러 연막이 꺼지는 소리가 난 뒤에도 나가지 않고 기다려주었습니다.
They know now.
이렇게요. 제 계산이 조금 급했는지 jump peek하는 레이나한테 들킬 뻔했지만 다행히 들키지는 않았습니다.
They go rotate now.
이후에는 팀원들의 마지막 액션이 mid였던 걸 근거로 상대팀이 mid에
One more.
They know, they know we go B, I think.
많을 거라고 예상하고 B 링크를 밀어줬죠. 잘 잘라주고 어그로 삥뽕이 완성되면서 마지막까지 틀어막고 이길 수 있었습니다.
One more, one more, one more.
아까 디테일을 조금 더 설명드린다고 했었는데 게임의 흐름을 읽고 판단할 수 있는 운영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게임을 하면서 제 머릿속에 어떤 그림들이 스쳐 지나가면서 그려졌고 어떤 판단을 그 덕분에 내릴 수 있었는지에 대한 내용이죠.
저기야.
처음 라운드가 시작될 땐 당연히 화면과 같은 그림을 생각했습니다. 백 퍼센트 이렇게 있을 거다 라는 확신까지는 아니었고 B사이트에 바이스 setup이 있고 이것 때문에 반대가 좀 더 셀 것 같다는 느낌이었죠. 당연한 말이죠. 바이스를 비롯한 사이퍼나 킬조이가 매번 활용되는 이유는 이런 대인 세팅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대인 세팅은 스킬이 사람을 대신한다는 말인데 사람이 채워서 봐야 되는 이 땅들을 스킬들이 대신 맡아주면서 컨셉을 잡을 수 있게 됩니다. 이 컨셉은 어디는 스킬로 보면서 상대팀의 진입만 파악하고 어디는 인원을 직접 투자해 세게 세게 싸우자 라는 식의 컨셉을 말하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상대 바이스 벽을 빼자는 콜이 나왔던 겁니다. 이걸 빼야지만 화면처럼 상대가 흔들리고 혼란에 빠질 수밖에 없을 테니까요. 결국 수비 진영은 기다리는 수비의 형태를 갖추기 위해 계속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Mid, mid. 채울까?
이걸 알고 있든 모르고 있든 이것 때문에 계속 흔들리게 되고 움직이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정보가 필요한 거고 이것 때문에 제트처럼 A main을 밀고 먹는다든지 더 밀고 나와 확실한 정보를 얻으려고 하는 겁니다. 다시 in-game으로 돌아와서 벽을 빼기 위해 B 작업을 할 때 상대 바이스 세팅이 다른 쪽에 있다는 걸 알아냈었죠.
B라고 했지.
이때는 솔직히 벽의 위치만 바뀌었고 여전히 B에 바이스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Mid rush, mid rush. No have wall, no wall, no wall. Just go.
제가 생각했던 그림의 반대 모양으로 상대가 위치했었던 거죠. 그래서 B가 꽤 세다는 걸 인지하고 팀원들이 돌리는데 하필이면 아트 투 A를 가자는 콜이었죠. 이 당시엔 이게 좀 위험하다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본능적으로 sub plan을 챙기려고 했던 겁니다.
내가 B 먹었어.
위험하다는 생각을 한 이유는 라운드 흐름을 쬐끔만 생각해봐도 알 수 있습니다.
They smoke.
처음에 이런 식으로 B 액션을 꽤 세게 줬었죠. 이 정도의 액션이라면 상대는 백업을 땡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혹시라도 진짜 들어온다면 뭐 이런 생각을 절대 안 할 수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화면 같은 느낌으로 상대 백업이 발생했을 텐데 여기서 우리가 다시 돌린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상대도 반대쪽을 막기 위해 다시 백업을 가겠죠. 이때 상대가 백업을 가는 동선으로 우리가 rotate를 했단 소리입니다. 쉽게 말해 상대가 mid를 지나가면서 백업을 갈 텐데 하필 이 타이밍에 아트 to A를 가자는 오더가 나왔다는 거죠. 그리고 상대가 어디까지 백업을 땡겼을지는 요원들의 이동 속도를 생각해보면 편합니다. 모두 같은 이동 속도를 가지고 있죠? 때문에 백업 속도를 대충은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이동 속도를 머릿속으로 계산만 하면 되는 거죠. 만약 상대한테 요루나 네온이 있다면 스킬 때문에 백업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빨라지겠죠? 이런 것들은 전부 감에 가까운데 경험으로 무조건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대충 봤을 때 우리 팀원들이 이렇게 mid로 땡겼을 때쯤 상대도 B링크 혹은 아트 쪽으로 백업을 땡겼을 것 같지 않나요? 우리보다 늦게 움직였을 가능성이 꽤 높지만 동선 자체는 우리보다 훨씬 짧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계산기를 두들겨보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들었을 때 이 내용들이 좀 어려우셨나요? 아마 하나도 안 어려웠을 겁니다. 우리가 수비할 때 이런 식으로 하니까 경험이 있으니까 이해하기 훨씬 쉽겠죠. 즉 in-game에서 헷갈린다면 그냥 내가 수비라면 어떻게 움직일까 이런 생각을 해봐도 된다는 겁니다. 이제 완벽하게 이해했으니까 첫 번째 클립과 해설을 한번 다시 봐보셔도 좋을 겁니다. 제가 왜 이렇게 했는지 머릿속에 그려지면서 이해가 훨씬 빠르게 되실 거예요. 아마도요. 그럼 얼마나 잘 이해하셨는지 조금은 비슷하지만 다른 장면으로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로터스의 공격 진영으로 팀원들이 단순 C러쉬를 향하는 라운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본대가 터져버린 상황이죠.
그냥 죽어.
야, 이거 B로 해, B로 해서 나오는 거 몰라.
Nice. 섬광탄 설치.
ten second smoke.
페이드랑 셋 다 있었. 오멘이 파라 쓰긴 했었어.
야, 이거 C 다시 갈래? C recon 썼었어.
실명.
아, 숨어봐, 숨어봐.
뺐어. 하나 돌렸어.
Fade rotate.
박스 알아서 잡아.
십 초 남았습니다.
찢어 발겨라.
하나 처치.
가시덤불 발동.
모든 미사일 발사.
아직 준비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nice.
Nice.
마무리했다.
일부러 한 번도 안 끊고 쭉 봐봤습니다. 어떻게 그림이 좀 그려지셨나요? 이렇게 본대가 터지면 저는 본대 쪽으로 백업을 가는 편입니다. 이렇게 Z처럼 peeking을 나오면서 던지는 경우들이 꽤 많거든요. 그렇게 두 명을 샷으로 잘 받아먹었습니다. 그리곤 상대팀의 info들을 저한테 알려주는데 여기 셋 다 있었다고 말해줬죠.
페이드랑 셋 다 있었.
그래서 돌리는 걸 최대한 늦게 알 수 있게 걸어서 빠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타이밍에 recon이 날라왔는데 제가 날렵하게 피하는 모습이 보이시나요? 돌리는 걸 모르게 하고 백업을 느리게 만들려면 이 recon을 부셔야만 했을 텐데 왜 안 부수고 날렵하게 피했을까요? recon 소리가 들리는 이 짧은 순간에 다음에 말씀드릴 판단을 끝마쳤기 때문입니다. 솔직히 본능에 가까운 행동이었죠. 첫 번째로 상대 역시 우리가 어떤 정보를 갖고 있는지 알고 있었을 겁니다. 상대는 스킬이나 소리로 정보를 흘렸고 이걸 스스로도 알고 있었죠. 이 말은 우리가 이 정보들을 통해 A로 돌리는 걸 충분히 예상할 수 있다는 소리가 됩니다. 두 번째로 상대가 recon을 통해 C를 완벽히 clear시킨 상황이었습니다. 동시에 다른 소리도 전혀 들리지 않았겠죠. 이 타이밍에 테호가 뛰어서 A로 돌리고 있었기 때문에 A fake를 주기 너무나도 적합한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recon이 끝나자마자 바로 C 사이트로 lurking을 출발한다면 완벽하게 성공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죠. 이런 판단들을 그 짧은 순간에 해낸 겁니다. 이전에 설명드린 것과 비슷하게 상대가 어떻게 할지 그림을 그려서 읽고 그걸 이용한 거죠. 저 짱이죠? 그래서 듀오가 제 말뜻을 정확하게 파악했고 들키지 말라는 식의 말을 했습니다.
야, 이거 C 다시 갈래?
아, 숨어봐 숨어봐.
생각한 것처럼 lurking을 출발했을 때 상대가 백업 가는 소리를 들었고 이때 반쯤은 성공했다고 생각했죠. 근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상대도 이 모든 상황을 알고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예상하고 C에 남아있을 혹시 모를 상황들을 견제하는 모습입니다. 끝까지 사이트 안쪽은 배제하지 않고 중요한 일은 듀오한테 미루는 모습을 보여주죠.
박스 알아서 잡아.
이후에는 plant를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씨티와 폭포 라인을 동시에 맡아주고 남아있는 가시덩굴로 시간을 벌어줬습니다. 그렇게 샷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죠. 여러분이 생각하신 부분들과 얼마나 맞아떨어졌나요? 물론 다른 방식으로도 생각할 수 있고 이건 제가 이겼기 때문에 정답으로 남은 상황입니다. 대상범이 말한 것처럼 게임에 정답은 없지만 정답에 최대한 가까워질 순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에 가까운 수가 뭘지 고민하고 계속 생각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부분을 정말 극한으로 활용한 장면인데 나름의 센스가 좀 돋보였다고 말할 수 있는 클러치 장면입니다. 팀원들과 함께 B 사이트를 뚫은 뒤 마지막 남은 상대 레이나는 A에서 백업을 오고 있는 상황이죠.
스파이크를 설치했다. 섬광탄 설치.
한 명 남았습니다.
아직 준비 중.
걸렸는데?
어차피 여기까지 생각 못해.
아직 준비 중.
Nice.
상대 레이나가 눈총을 날렸습니다. 사운드와 위치를 고려했을 때 B링크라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이때 아스트라가 peeking을 나가 져버렸습니다. 동시에 저는 플래시를 썼기 때문에 위치까지 들켜버렸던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망설이지 않고 바로 궁을 써줬습니다. Back site에 갇혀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상대를 밀어내고 전장을 초기화시켜 심리전에서 이길 방법이 필요해졌죠. 이걸 목적으로 쓴 궁이었습니다. 그리곤 peeking 나갈 거라는 압박을 주기 위해 깔짝 peeking을 한번 해줬는데 이때 눈이 마주치고 상대 레이나가 무시를 통해 빠져버립니다. 이러면 제가 이길 수밖에 없는 심리전이 만들어지는데 성공한 겁니다. 상대가 배제를 잘하고 저를 때려 맞추지만 않는다면요. 여기서 제가 지금까지 설명했던 부분을 극한으로 활용했다 그랬는데 그 부분이 바로 씨티로 빠지는 장면입니다. 상대 레이나가 무시를 쓰자마자 바로 칼을 들고 씨티로 붙어주는 모습이 보이시죠? 계산해봤을 때 상대는 peeking을 나올 수가 없는데 총을 들고 씨티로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더군다나 상대가 무시를 짧게 풀고 shoulder peeking이라도 한다면 제가 씨티로 빠지다가 들킬 수도 있고, 그러면 이 심리전이 다시 오 대 오로 비슷해질 수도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칼을 들고 빠르게 템포를 땡겨 씨티로 빠졌고, 이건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려낸 덕분에 판단할 수 있었습니다. 씨티를 통해 heaven으로 향하면서도 계속해서 머릿속으로는 상대를 그리고 있었죠. 상대가 언제쯤 궁이 풀릴 거고 언제쯤 총을 들고 사이트로 나올 수 있고 어디로 갈 건지에 대해서 말입니다. 이걸 다 고려한 상태로 B링크로 peeking을 한번 나가줬고 최대한 들키지 않게 heaven 구석으로 자리를 옮겨줬습니다. 그리고는 상대 레이나도 당연히 머리를 쓸 수 있기 때문에 혹시 모르는 상황을 대비해 조준선을 위치시켰죠. 해체 소리가 날 때까지는 절대 안 나간다는 마인드였습니다. 솔직히 예상하기는 진짜 힘든 자리거든요. 아예 여기를 생각조차 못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재그 멋있어. 오늘 다룬 내용들의 핵심은 바로 상대를 머릿속으로 계속해서 그려내는 겁니다. 모든 프로들이 화면만 뚫어져라 쳐다보면서 총 잘 쏠 생각만 하는 것 같죠? 절대 아닙니다. 물론 많은 연습량과 경험치 덕분에 거의 자동으로 이 정보들을 정리하고 판단하긴 하지만 화면에만 집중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거의 반 이상은 머릿속으로 계속해서 상대 위치들을 생각하고 예상합니다. 그니까 프로 선수들의 개인 화면을 보면 이런 자리들을 peeking 나가고 하는 거죠. 그냥 하는 행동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도 당연히 똑같이 해야 됩니다. 잘하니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니까 잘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잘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능력이라는 소리입니다. 큰 그림으로 운영을 하기 위해서든 미니게임이나 일 대일 교전을 위해서든 무조건 상대 위치를 계속 생각해야만 됩니다. 해당 상황에 맞춰서 말이죠. 여러분도 제가 설명드린 것들 기억하고 제 영상도 계속 보시고 연습하신다면 반드시 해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니까 여러분들 연습 끝까지 화이팅입니다.